할 말 다 털어놓은 상태 서로 안 맞았던 걸로 포장해.
사실 너를 만나는 중에 있던 사람도 눈에 들어왔던 게 나의 죄. 무슨 일이냐고 물어보는 너의 목소리를 들었을 때 절레절레. 신경 쓰지 말라고 말했었던 난데 그 말을 뱉어 내가 더 신경 쓸게.
이제 내게 신경 꺼. 추억 속 여기서 그만 밖으로 나가줘. 그래 너도 남김없이 버려 다 다시는 후회 없게. 일단 속 타는 마음 좀 식혀. 그래 다 지워보자고. 이게 맞냐고 성내도 너도 다 지울 거잖아. 왜 아닌 척 눈시울을 켜.
과몰입한다는 얘기 자주 들으시나요?
아, 전혀 안 들어요, 과몰입.
사실 너를 만나는 중에 있던 사람도 눈에 들어왔던 게 나의 죄. 무슨 일이냐고 사실 너를 만나는 중에 있던 사람이
가사 너무해. 그렇지 않아요? 사실 너를 만나는 중에 딴 사람도 눈에 들어왔던 게 나의 죄. 그게 내 파트냐고. 어? 가사가 너무 진짜 너무한 가사다.
아 근데 이게 가사가 진짜 잔인해요.
잔인한가요? 좀 나쁜 남자죠?
너무 잔인하던데요?
다 창빈이 혼자.
아니 verse 2는 찬이 형이 썼어요.
아니야.
Verse 2는
아니야. 야 잠깐만. Verse 2 찬이 형 있었어?
아니야.
형 미친놈 가사 썼잖아.
2절 전설의 2절.
전설의 2절. 쓰레기 같은 형.
저는 사실 사랑을 식힌다는 거에 이의를 제기할 수 있는 사람이라 아, 식혀 가사는 살짝 좀 슬프지 않나.
약간 가사는 되게 차갑게 보이실 수 있지만 모두가 알잖아요. 서로 좋아하니까 싸우는 거고 마음 한켠에는 굉장히 슬픈 감정을 묻어두고 있다는 걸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마냥 차가운 노래만은 아니에요.